지금 몇 시야?
지금 시각 열한 시.
열한 시. 오.
가분시?
어, 그런 거 같은데? 설마?
가분끈. 알았어. 인형 바꿀게. 오케이, 다음 타자.
아이, 좋아. 형아 혼자 놀잖아. 야. 갑자기 물도 먹고. 와, 목 많이 말랐어? 밥도 먹어?
마요, 터그놀이 더 하자. 터그놀이 할 강아지. 더 하자, 더 하자. 마요,
약간 귀찮아하는데?
마요. 그러면 이걸로 하자, 이걸로.
싫어, 싫어.
이걸로.
싫어, 싫어.
이거 다 하자. 이거, 이거. 어? 마요, 이걸로 하자. 터그놀이 하자. 옳지, 옳지.
그래도 싫어, 싫어.
어?
이제 그만하고 싶어. 좀 지친 듯한데?
마요, 수건 있어. 여기 수건 있다. 옳지. 옳지, 잘하네. 형아랑 놀자.
아,
옳지. 자. 마요.
끝났어, 끝났어?
아니야, 마요, 마요. 마요, 이거 하자, 이거. 나, 나.
좀 지쳐가지고 이제 더 이상 놀아줄 수 없게 되었어. 수고했어. 안녕.
안녕.